안녕하세요. 왕코티비입니다. 자, 어저께 이제 마지막 시황에서 음, 밤시황이었죠. 이십 케이를 깰 것 같으니까, 어, 숏을 조금 잡아가 보, 잡은 것을 좀 더 보자 이렇게 얘기했었죠. 이십 케이가 여기쯤이죠. 자, 여기에서 이십 케이를 깨고 여기까지 이십, 십구 점 칠 라인까지 내려왔었죠. 그러면 여기서 또 추가로 삼백 불 정도, 그러니까 총 육백 불 정도 수익이 가능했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얘기했던 게 변동성이 좀 클 것 같다. 오늘은 변동성이 클 것 같다. 어제죠. 어, 보면은 어제 변동성이 제법 컸죠. 여기에서 여기까지 한 삼 퍼센트, 이 점 구 퍼센트 정도 되고요. 그리고 이게 다시 여기까지 올라왔으니까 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. 어제는 거의 뭐 사 퍼센트, 삼, 사 퍼센트의 움직임이니까 굉장히 컸습니다. 변동성이. 자, 이제 지금 위치, 음, 여기서 오늘은 어떻게 매매를 해, 해볼 것이냐. 자, 먼저 조금 길게 해서 보고요. 자, 이제, 음, 자, 요 정도 라인요. 이십 점 이에서 오, 요 정도 라인이 제법 강한 저항대예요. 몇 번 여러 번 부딪혔죠. 여기서 음, 뚫지 못하는 흐름들이 나왔는데, 하나, 둘, 셋, 이제 네 번째 도전이었는데, 어, 아직 다시 뚫지 못하고 조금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. 여기를 뚫느냐 뚫지 못하느냐, 거기에 따라서 이제 매매가 달라져야 되겠죠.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지금 이 자리 이십 점 사 자리에서 숏을 한번 잡아보고, 요때는 손절을 좀 걸어야 돼요. 이십 점 이제 육을 돌파하면 위로 많이 열려있죠. 이십일 케이까지 갈 수 있으니까 이십 점 사 라인에서는 숏을 잡고요. 어, 이십 점 육을 돌파하면 손절을 치는 게 좋아요. 더 위에서 다시 숏을 잡아야 되겠죠. 자, 그리고 만약에 이게 조금 내려온다면 오늘 중요한 지점은 아마 이십 케이가 될 것 같아요. 요 자리, 이십 케이 자리를 지지를 해주냐 못 해주냐, 여기 따라서 오늘 비트의 움직임이 결정될 것 같아요. 나스닥 선물은, 어, 조금 상승을 여기 지지를 받고 상승해서 뭐 올라가면 요 정도까지 올라갈 수도 있겠죠. 상승은 요 정도까지 해줄 수 있고, 또 하락한다면 다시 여기까지 내려온다면 어제의 저점을 <clears throat> 조금 더 위협할 수 있는 수준까지 갈 수도 있겠네요. 그러면 비트도 어제의 저점이 십구 점 칠이니까 조금 더 아래를 보면 이 정도? 십구 점 육까지 정도도 하락을 할 수도 있다. 이렇게 생각을 하고 대응을 해야 되겠네요. 그러려면 우선 중요한 건 이십 케이예요. 여기를 지지하느냐 못하느냐, 이게 굉장히 오늘의 중요한, 어, 관점, 중요한 자리가 되겠네요. 뭐 하락을 좀 더 한다면 십구 점 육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상승을 한다면 이십 점 육을 돌파하면 이십일 케이까지도 가져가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겠네요. 지금 굳이 어느 자리를 잡아라 한다면 잡을 자리가 없어요. 그래도 무조건 너 잡아라, 안 잡으면 죽는다. 그럼 저는 뭐 숏을 잡을 것 같네요. 자, 좀 더 올라오면 숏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 점 사 라인에서는 가볍게 한번 들어가 보고요. 손절 잡고 이십 점 육에 음, 그게 아니고 쭉 내린 다음에 이십 케이에서 지지를 못하는 흐름이 나오면 거기서 또 빠르게 숏을 달라붙어 보고요. 그리고 이제 하락 후에 롱은 십구 점 육칠 뭐 요 정도, 육칠 라인 정도, 요 정도 왔을 때 한번 잡아볼 것 같네요. 그리고 항상 염두에 둬야 되는 게, 어, 자, 요런 라인들 있죠. 에이, 아니다. 이건 다음에 시간이 날 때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과연 일, 이, 삼으로 갈지 아니면 이렇게 갈지 한번 지켜보는 <clears throat> 재미가 있겠죠. 자, 오늘 롱 자리, 숏 자리 한번 예상해 봤고요. 저는 지금은 조금 내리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. 이십 케이의 지지 여부 같이 확인하면서 오늘 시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왕코티비였습니다.